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네, 오늘은 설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약간 사극풍의 웹툰 메이크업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할 만찢메 메이크업 3탄은 다음 웹툰에서 연재하고 있는 블랙윈터라는 작품의 여주인공인 설해사 메이크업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가발을 썼고요. 웹툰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는데 이런 약간 포인트 아이템 같은 게 있어요. 액세서리 같은 거. 이거 막 옆꽂이라고 하는 거랑 댕기랑 이런 게 있고 좀 약간 이렇게 뽀글뽀글한 이런 머리 스타일이 좀 포인트이고 항상 연보라색 한복 같은 거를 입고 있거든요. 이런 게 조금 특징인 그런 여주인공입니다. 그러면은 일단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일단 오늘은 먼저 선크림부터 발라줄게요. 이거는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d'Alba의 선크림인데 되게 촉촉하고 크림 같은 느낌이라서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약간 화장하기 전에 바르기 좋은 딱 그런 선크림? 촉촉해가지고 화장도 잘 먹고 밀리는 그런 느낌도 없고 되게 좋아요. 제가 그 전에 만찢메 메이크업 한 거 두 개를 봤는데 그 메데이아랑 나비의 메이크업 한 거 있잖아요. 완전 쓸데없는 얘기만 하고 웹툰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안 하는 거예요. 이상한 얘기만 하고. 그래서 오늘은 이 웹툰에 대해서 소개 같은 것도 좀 드리고 후기 같은 거를 얘기하면서 메이크업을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선크림은 이렇게 되게 촉촉한 타입이에요. 보면은 엄청 윤기가 돌죠. 끈적끈적한 느낌도 없고 엄청 촉촉해요. 그 다음에 바로 베이스 해줄게요. 언제나 그랬듯 잘 쓰는 APRILSKIN의 매직 스노우 쿠션입니다. 오늘은 23호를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엄청 커버력이 좋은 그런 쿠션이에요. 제 영상에서 너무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일단은 블랙윈터라는 작품은 다음에서 연재하고 있는데 정말 정말 재밌게 보고 있는 작품이에요. 약간 사극 배경의 웹툰인데 거기 나오는 이제 등장인물이 되게 다 이쁘고 되게 잘생기고 약간 눈호강하기 좋은 그런 웹툰이고요. 되게 오랜만에 눈물을 흘리면서 봤던 그런 웹툰이에요. 되게 재밌어요. 너무 재밌게 봤어.
네, 그래서 이렇게 피부 표현을 해줬습니다. 완전 피부 쫀쫀하게 잘 먹었죠? 제가 요즘 진짜 잘 쓰는 조합인 것 같아요. 선크림이랑 쿠션이랑 둘이 뭔가 엄청 조합이 잘 맞아요. 여기 웹툰에 이제 소개해 보면은 딱 두 줄 있는데 어느 새카만 겨울날 소녀는 저주받았고 소녀는 죄를 지었다 이렇게 있거든요. 뭔가 어디까지 말해야 스포가 아닐지 <laughs> 되게 고민이 되네요. 되게 재밌어요. 어쨌든 뭔가 좀 슬프고 좀 마음이 아린 그런 스토리라고 해야 되나? 약간 베이스가 좀 로맨스거든요. 사극인데 또 다른 세계관이 좀 섞여있는 느낌? 어쨌든 되게 재밌습니다. 근데 보면서도 약간 슬프고 안쓰럽고 막 그래요. 어떻게 저렇게 살았을까? 너무 힘들겠다. 막 이런 생각이 들고 막 눈물 이렇게 또로록 막 흘리면서 보고 갑자기 생각하니까 눈이 막 촉촉해졌어. 그 다음에 컨실러 해줄게요. 이거는 21호인데 오늘은 쿠션으로 피부 표현을 이렇게 깔끔하게 했기 때문에 잡티를 가리는 것보다는 조금 더 밝히고 싶은 부분을 하얗게 해서 밝혀줄게요. 제가 살짝 여기가 이렇게 꺼져 있기 때문에 여기랑 코랑 앞광대 쪽이랑 턱 끝이랑 그리고 제가 이쪽에 살짝 그림자가 져 있어서 이쪽도 살짝 밝혀줄게요. 이런 식으로 조금 얼굴에 어두움이 진 부분을 밝혀줄게요. 오늘은 웹툰 커버 메이크업이긴 하지만 그래도 설날이고 한복을 입었기 때문에 조금 깔끔하고 약간 단아한 그런 느낌으로 해보려고 해요. 그 다음에는 쉐딩 해줄게요. 오늘은 너무 강하게 하지 않고 조금 뚜렷하게 윤곽만 잡는다는 느낌으로 해줄게요. 중간 톤 정도의 쉐딩을 묻혀서 미간 쪽은 조금 넓게 쉐딩 해줄게요. 그리고 오늘은 코가 좀 얇아 보이게 코끝만 좀 살리는 느낌으로 해줄게요. 그리고 턱은 그냥 조금 뚜렷하게만 잡아주는 느낌으로 해줄게요. 네, 이런 정도만 해주고 눈썹 그려줄게요. 오늘은 benefit의 아이브로우 사용할게요. 약간 설해사의 좀 메이크업은 전반적으로 좀 요즘 느낌이 많이 나요. 되게. 눈썹은 되게 일자 눈썹에 앞은 좀 연하고 뒤로 갈수록 진해지는 그런 눈썹이더라고요. 그런 느낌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제가 지금 눈썹을 약간 아치형으로 잘라놔서 위쪽은 조금 컨실러로 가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자로 뒤쪽은 진하게 잡아줄게요. 앞부분은 브러쉬로 쓸어서 연하게 풀어지게끔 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일자 느낌으로 뒤는 진하고 앞은 연해지게 해줬고 위에 눈썹이 제가 좀 튀어나와서 이 부분은 컨실러로 좀 가려줄게요.
위에 가려주면서 밑에도 조금 깔끔하게 다듬어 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눈썹 그려줬고요. 일자 눈썹인데 살짝 끝이 조금 내려가는 듯한 느낌으로 그려줬습니다. 다음은 섀도우 해줄게요. 뭔가 색감이 너무 그렇게 강하지도 않고 좀 적당히 음영 잡기 좋은 그런 느낌이라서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여기 첫 번째 있는 컬러로 먼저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살짝 눈꼬리를 올려서 그려줄 거여가지고 음영을 조금 위쪽으로 넓게 잡아줄게요. 그리고 언더까지 같이 이어주고요. 블러셔랑 좀 이어질 수 있게 눈 밑으로 살짝 퍼지게끔 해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오늘 메이크업은 약간 눈을 위랑 옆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좀 트고 싶었던 그런 분들한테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여섯 번째 있는 컬러로 음영을 조금 더 진하게 잡아줄게요. 아까랑 마찬가지로 눈꼬리 쪽을 살짝 올려서 음영을 잡아줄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언더 쪽이랑 이어서 음영을 더 잡아줄게요. 그리고 설해사가 보면은 애교살이 조금 강조되어 있는 그런 눈이더라고요. 그래서 애교살도 조금 만들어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애교살 만들면서 음영 잡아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가장 진한 컬러로 음영 더 진하게 잡아줄게요. 아까 눈꼬리를 조금 올려서 그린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 음영을 눈꼬리 끝에서부터 하는 게 아니라 살짝 앞쪽에서 이렇게 위로 살짝 올려서 음영을 잡아줄게요. 약간 여기 밑에 공간이 조금 남게? 그리고 음영이 좀 자연스럽게 풀어지게끔 안쪽으로 이렇게 풀어줄게요. 그러면은 이쪽 눈이 살짝 이렇게 올라간 느낌이 들죠? 눈이 올라가게끔 이렇게 잡아줬습니다. 포인트는 눈 꼬리 쪽에서 안쪽에서부터 잡아주는 거, 이 밑을 비워놓는 게 포인트입니다. 언더 쪽은 살짝 밑에 트이게 해서 해줄게요. 살짝 띄워서 눈꼬리는 이렇게 탁 올라가 있기는 한데 밑에가 이렇게 둥근 느낌으로 내려와 있어서 그게 좀 순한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살려서 이렇게 밑트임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는 먼저 뷰러로 속눈썹 찝어줄게요.
오늘은 조금 깔끔한 느낌이 들 수 있게 페리페라의 깔끔 컬링이라는 마스카라 사용해줄게요. 오늘은 조금 가닥가닥한 느낌보다는 자연스럽게 내 속눈썹이 좀 긴 느낌으로 해줄게요. 언더 쪽에도 해줄게요. 언더 쪽은 중앙 위주로 발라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줬고요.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눈꼬리 쪽에만 좀 잡아줄게요. 살짝 여기 밑에 공간을 남겨놓고 눈꼬리 그려줄게요. 그리고 언더 쪽도 조금만 진하게 잡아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그 다음에 검은색 아이라이너로 조금만 더 진하게 잡아줄게요. 조금 영역을 작게 해서 좀 더 진하게 잡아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아이 메이크업 마지막으로 여기 세 번째 있는 글리터 얹어줄게요. 애교살 앞쪽에 살짝 얹어주고 이게 눈 앞쪽이랑 이어지게끔 해줄게요. 그리고 블러셔는 이 컬러 사용해줄게요. 좀 밝은 이런 피치빛의 블러셔예요. 볼 앞쪽 위주로 발라줄게요. 아까 섀도우 조금 퍼지게 했던 거랑 좀 이어서 이 컬러로 조금만 더 진하게 잡아줄게요. 약간 볼 앞이 좀 많이 발그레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이렇게 블러셔까지 해줬고 그 다음에는 하이라이터 해줄게요. 하이라이터는 이 블러셔 색감이 살아있을 수 있게 얼굴 중앙 쪽 위주만 해줄게요. 이렇게 중앙선에만 이마 쪽에 살짝 해주고요. 미간이랑 턱 끝에도 해줄게요. 마지막으로는 립 발라줄게요. 일단은 이걸 베이스로 하고 그다음에 이걸로 살짝 터치해줄 건데 이 둘 중에 어떤 컬러를 쓸지 고민하고 있어요. 일단은 이걸로 먼저 베이스 해줄게요. 이 컬러로 해줄게요. 이거는 8번 어도러블이라는 컬러입니다. 이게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걸로 골랐어요. 이렇게 중앙 쪽 위주로 터치해주고 아까 발랐던 컬러로 조금 자연스럽게 만들어줄게요. 네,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끝입니다.